룰레냐?
저희는 맥, 어?
뭐야? 시작했어. 시작했어. 시작했어.
어서 오세요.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. 불고기 버거 세트 하나 주세요. 감자튀김은 라지로, 콜라는 제로로요.
불고기 버거 세트, 감자튀김 라지, 콜라 제로요. 확인했습니다. 총 칠천구백 원입니다.
제로.
어, 음. 네, 손님 카드가 거부됐는데요.
안 돼요?
아, 다시 한번 해볼까요?
네, 한번 더 해보시죠.
<laughs> 계속 안 되는데요. 혹시 다른 결제 수단 있으실까요?
아이고, 현금, 현금도 없네요. 아, 오늘따라 왜 이러지?
<laughs> 그럼요. 특별 서비스로 직접 만들어 볼래요? 만들면 공짜.
제가요? 버거를요? 아이고, 진짜요?
어, 뭐야?
오늘 하루 한정 이벤트입니다. 손님 도전해보시죠.
재밌겠네요. 한번 해보시던가.